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똑같은 잘못인데 내가 지지하는 정치인이 하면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싶고 반대편 정치인이 하면 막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우리 편이 하면 실수, 남이 하면 비리가 되는 이 이상한 현상. 오늘 이 시간엔 이 보편적인 인간 심리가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그 속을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정말 익숙한 장면 아닌가요? 똑같은 실수가 벌어졌어요. 근데 우리 편 사람이 저지르면 우리는 어떻게든 그럴듯한 이유를 막 찾아내요. 아니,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야. 전체적인 맥락을 봐야지. 이렇게요. 그런데 진짜 신기하게도 정확히 똑같은 실수를 상대편이 하잖아요. 그럼 우린 바로 비난 모드로 들어갑니다. 저거 봐. 원래 저런 사람이라니까. 이건 절대 용납 못하지. 이렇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 질문이 나옵니다. 왜 우리의 도덕적 잣대는 이렇게 고무줄처럼 우리 편에게는 한없이 늘어나고 상대편에게는 팽팽하게 조여지는 걸까요? 이게 단순히 우리가 뭐 이중적이거나 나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우리 뇌와 마음속에는 아주 깊고 또 체계적인 심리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우리 같이 세 개의 문을 열어볼 겁니다. 첫 번째 열쇠는 편향된 뇌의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판단의 핵심을 꽉 쥐고 있는 감정의 역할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안에 아주 깊숙이 자리 잡은 부족 본능입니다. 이 세 가지를 차례대로 따라가다 보면 아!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부터 열어보죠. 먼저 우리 각자의 머릿속, 그러니까 개인의 인지 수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내가 항상 옳은 세상을 만들어내는 우리 뇌의 비밀이죠.
이 모든 현상의 뿌리에는 확증 편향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뇌는 자기가 이미 믿고 있는 걸 계속해서 확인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이 편향을 움직이는 아주 강력한 엔진이 있습니다. 바로 동기화된 추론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는 진실을 찾기 위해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결론을 지키기 위해서 그 동기를 가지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는 진실을 찾는 냉철한 탐정이 아니라 어떻게든 우리 편의 무죄와 상대편의 유죄를 증명하려는 아주 열정 넘치는 변호사랑 더 비슷하다는 거예요. 이걸 좀 더 쉽게 비유해 볼까요? 우리 머릿속에 아주 충성심 강한 예스맨 비서가 한 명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비서는 제가 보고 싶어하는 정보만 쏙쏙 골라서 가져다주고 듣기 싫은 소리는 알아서 착착 걸러줍니다. 그러면서 계속 속삭이는 거죠. 네, 맞습니다. 회장님 생각이 전적으로 옳습니다. 바로 이 예스맨, 즉 동기화된 추론 때문에 우리는 객관적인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내 믿음에 맞춰서 잘 편집된 세상을 보게 되는 겁니다.
마이크 셔머의 말이 정말 뼈를 때리는데요. 똑똑하다고 해서 이 편향에서 자유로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똑똑한 사람일수록 자기 믿음을 정당화하고 반대되는 증거를 반박하는 논리를 더 정교하고 그럴듯하게 만들어내는데 자기 지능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지능이 진실을 찾는 도구가 아니라 자기 합리화의 도구가 되어버리는 정말 무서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단순한 인지 편향을 넘어서 우리 도덕 판단의 더 깊고 강력한 세계, 바로 감정과 직관의 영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사회심리학자 조너선 하이트가 이걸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바로 코끼리와 기수입니다. 여기 그림처럼요. 우리의 도덕적 판단은 이 거대한 코끼리와 그 위에 올라탄 작은 기수와 같다는 거예요. 여기서 코끼리는 우리의 직관, 감정, 본능 같은 거고요. 기수는 바로 이성입니다. 자, 딱 봐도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을까요? 당연히 코끼리죠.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습니다. 먼저 거대한 코끼리, 즉 우리의 직관과 감정이 확 방향을 정해서 달려가 버려요. 이건 옳은 것 같아. 또는 저건 진짜 아니야. 하는 강렬한 느낌이 먼저 드는 거죠. 그럼 그 위에 올라탄 기수, 즉 이성은 뭐랄까요? 코끼리가 왜 그쪽으로 달려갔는지 뒤늦게 그럴듯한 이유를 찾아내고 설명하고 정당화하는 역할을 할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성적으로 신중하게 판단한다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이미 내려진 감정적 결론을 이성으로 포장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코끼리, 즉 우리의 직관은 도대체 어디로 달려가는 걸까요? 아무 방향으로나 마구잡이로 뛰는 게 아닙니다. 이 코끼리는 우리가 속한 집단, 즉 우리 부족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달려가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개인의 편향이 집단의 정체성과 만나는 순간 훨씬 더 강력하고 맹목적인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문입니다. 개인의 마음을 넘어서 우리를 움직이는 더 거대한 힘, 바로 집단의 역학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우리 편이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걸까요?
이 현상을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아주 유명한 사회심리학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Robber's Cave 실험인데요. 이건 뭐 실험이라기보다는 우리 안의 부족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나 다름없습니다.
실험은 크게 세 단계로 진행됐습니다. 처음에는요, 두 그룹의 소년들이 서로 존재도 모른 채 각자 캠프 생활을 하면서 끈끈한 팀워크를 다져요. 우리라는 강한 내 집단을 형성하는 거죠. 그러다 2단계에서 연구진이 이 두 그룹을 경쟁시키자 순식간에 엄청난 적대감이 폭발합니다. 서로를 욕하고 상대방 깃발을 불태우기까지 했죠. 마지막 3단계에서는 이 갈등을 풀기 위해서 두 그룹이 힘을 합쳐야만 해결할 수 있는 공동의 과제를 던져줍니다. 이 실험이 딱 보여주는 게 바로 현실적 갈등 이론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한정된 자원, 예를 들면 승리라는 목표를 놓고 경쟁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우리 편과 저쪽 편이라는 구도가 만들어지고 강한 적대감이 싹튼다는 거죠. 상대방은 그냥 경쟁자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적으로까지 인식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지독한 갈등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연구진이 기가 막힌 꾀를 냅니다. 캠프의 식수 공급이 끊겼다는 가짜 위기 상황을 만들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글스 팀과 레틀러스 팀 두 팀이 힘을 합치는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두 집단 모두에게 중요하지만 혼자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목표, 이걸 상위 목표라고 부릅니다. 이 공동의 목표를 위해 함께 땀 흘리고 노력하면서 아이들의 적대감은 눈 녹듯이 사라졌고 결국엔 서로 친구가 됩니다.
이게 1950년대 실험 얘기 같지만 사실 지금 우리 사회 모습과 놀라울 정도로 똑같지 않나요? 극심한 정치적 양극화, 아이돌 팬덤 사이의 다툼, 소셜미디어에서 내 생각과 같은 목소리만 듣게 되는 현상, 회사 안에서의 부서 이기주의까지. 이 모든 게 바로 현대판 Robber's Cave 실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각자의 이글스 아니면 레틀러스 팀에 소속되어 있는 셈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그 원리를 쭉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간단하지만 아주 강력한 도구를 하나 제안해 드릴게요.
아주 간단한 생각 실험입니다. 먼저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나 인물이 최근에 저지른 실수를 하나 딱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잠시 눈을 감고 내가 아주 싫어하는 상대편 인물이 정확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행동을 했다고 상상해 보는 겁니다. 이제 두 경우에 내 감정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머릿속에서 어떤 변명이나 비난의 논리가 자동으로 튀어나오는지 가만히 한번 관찰해 보세요. 이 작은 실험만으로도 우리 안의 편향이 얼마나 강력하게 작동하는지 바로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긴 이야기를 나눈 건, 아, 어차피 인간은 다 편향적이니까 어쩔 수 없어 라고 변명하거나 포기하기 위해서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작동 방식을 아는 것 자체가 우리가 맹목적인 확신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걸음이 되기 때문이죠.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이것만이 옳다고 확신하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비유였죠. 최근 당신의 마음속 코끼리는 어느 쪽을 향해 맹렬하게 달려갔나요? 그리고 그 뒤에서 당신의 기수는 그 코끼리의 돌진을 정당화하기 위해 어떤 그럴듯한 이야기들을 만들어냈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성찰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